오늘은 Design for Logistics, 즉 설계 단계에서 물류비를 줄이는 방법, 그 중에서도 실제 기업 사례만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. 첫 번째 사례는 가전업체 A사입니다. 이 회사는 TV 제품 크기를 팔레트 규격에 맞춰 가로 8mm만 줄였습니다. 그 결과 한 팔레트 적재 수량이 10% 증가했고 연간 운송거리 12만 킬로미터, 물류비 15%를 절감했습니다. 설계 변경 하나가 수억 원을 아낀 셈입니다. 두 번째, 가구기업 B사입니다. B사는 완제품 배송 대신 모듈 형태로 설계해 부품 상태로 발송했습니다. 부피가 40% 줄어들자 컨테이너 적재량이 늘었고 해외 운송비는 절반 가까이 줄었습니다. 이는 이케아가 전 세계적으로 쓰는 대표 전략입니다. 세 번째, 자동차 부품 C사의 사례입니다. 부품 규격을 협력사별로 다르게 쓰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규격을 표준화 standardization 했습니다. 그 결과 자재 재고 회전율이 20% 상승했고 구매 물류 생산 계획도 훨씬 안정적으로 운영됐습니다. 네 번째는 식품기업 D사입니다. 제품을 자동화 설비가 집기 쉬운 형태로 핸들링 친화적 디자인으로 바꾼 사례입니다. 작업 속도는 25% 빨라졌고 파손율도 절반 이하로 떨어졌습니다. 이처럼 DFL은 복잡한 기술이 아니라 설계 단계에서 몇 밀리미터 조정 형태 변경 조립 방식 전환 같은 작은 변화로도 큰 물류 혁신이 가능합니다. 물류는 뒤에서 고치는 게 아니라 처음 설계할 때부터 만드는 것입니다. 감사합니다.